플라비오 브리아토레가 알핀에 복귀하며 내건 유일한 조건은 자체 엔진 생산을 포기하고 메르세데스 파워 유닛을 도입하는 것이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이 결정이 비리샤티용의 르노 엔진 공장 가동 중단을 의미하더라도 팀의 경쟁력을 위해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브리아토레는 나에게 플랜 B는 없었다. 오직 메르세데스 엔진을 장착하는 것만이 팀에 합류하기 위한 유일한 전제 조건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위기의 순간에는 최고의 파트너와 협력해야 한다고 믿었으며 안타깝게도 르노의 자체 기술력은 그 기준에 미치지 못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르노는 오랜 기간 이천이십육 년 규정을 위한 엔진을 개발해왔으나 브리아토레의 판단에 따라 해당 프로그램을 전면 백지화해야 했습니다. 브리아토레는 지난 몇 년간 알핀의 가장 큰 약점이 엔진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형 차량을 계속 개발했더라도 엔진 출력에서 영 점 삼 초에서 영 점 사 초가량 뒤처져 있었기 때문에 기껏해야 구 위 정도에 머물렀을 것이라며 매 경기 반복되는 출력 부족 현상은 감내하기 힘든 수준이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결국 그는 이천이십오 년 차량 개선을 포기하고 모든 자원을 이천이십육 년에 쏟아붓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결과 알핀은 지난 시즌 컨스트럭터 챔피언십에서 최하위를 기록하는 굴욕을 맛보았습니다. 그는 우리는 이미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을 윈드 터널에 넣었고 단 한 번도 꺼내지 않았다. 이는 경쟁사 대비 최소 삼, 사 개월 앞선 것이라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이제 최고의 엔진을 확보한 만큼 더 이상 엔진이나 기어박스를 핑계댈 수 없게 되었습니다. 브리아토레는 이제 남은 건 엔지니어링의 몫이다. aerodynamic을 완성하고 드라이버가 제 역할을 해준다면 매 경기 포인트권 혹은 육, 칠 위권을 다툴 수 있을 것이라며 기대치를 현실적으로 조정했습니다. 한편 알핀이 야심차게 준비한 이천이십육 년형 차량 에이 오이육 런칭 행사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목소리가 제기되었습니다. 모터스포츠 토탈의 루벤 지머만 편집장은 이번 행사가 크루즈 선박 위에서 진행되었다는 점은 흥미로웠으나 실제 내용은 실망스러웠다고 평가했습니다. 지머만 편집장은 행사 시작 후 오 분 넘게 팀 관계자가 아닌 크루즈 선박 회사의 씨이오가 무대를 차지했다며 이것이 F1 차량 발표회인지 크루즈 여행 홈쇼핑인지 분간하기 어려웠다고 꼬집었습니다. 프랑코 콜라핀토를 비롯한 출연진들이 계속해서 역사적인 행사라고 치켜세웠지만 정작 선박 내부 극장에서 진행된 탓에 배 위라는 현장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는 지적입니다. 또한 런칭 행사의 고질적인 문제인 지루한 대화와 열악한 음향 상태, 그리고 작년과 크게 다르지 않은 리버리 디자인 역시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지머먼은 알핀의 행사가 있기 한 시간 전 불필요한 잡담 없이 짧은 영상으로 신차를 공개한 페라리의 사례를 들며 팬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핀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